시청률 머신 임영웅의 진실, 불후의 명곡에 미치는 그의 영향력과 예상 시청률 2에서 3% 상승에 대한 분석. 가수 임영웅의 방송 출연이 가져오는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특히 KBS 불후의 명곡에서 방영된 임영웅 특집은 그의 압도적인 시청률 견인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임영웅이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시청률이 급등하는 현상은 이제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임영웅 효과 또는 시청률 보증 수표라는 하나의 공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방송계의 뜨거운 임영웅 모시기 경쟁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숫자로 증명된 임영웅 효과, 불후의 명곡 사례. 임영웅 특집이 방영된 불후의 명곡은 그의 엄청난 영향력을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평소 4%대에 머물던 불후의 명곡 시청률은 임영웅 특집 1부 방송에서 6.8%까지 치솟았고 2부 방송 역시 6.6%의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기존 시청률보다 2%포인트 이상 상승한 놀라운 수치입니다. 이러한 임영웅 효과가 일시적인 현상인지 확인하기 위해 바로 다음 주에 방영된 다른 특집 방송의 시청률과 비교해 보았습니다. 임영웅 특집 이후 방영된 이영현 특집의 시청률은 4.8%로 다시 하락했습니다. 이는 임영웅의 출연이 시청률 상승의 직접적인 원인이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임영웅이 출연하면 시청률이 오르고 출연하지 않으면 다시 하락하는 현상은 임영웅이 시청률 제조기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입증합니다. 방송가를 뒤흔드는 임영웅 모시기 전쟁. 이러한 수치적인 증명은 방송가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낮은 시청률로 고심하는 많은 PD와 방송사들이 임영웅을 섭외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떴다 하면 대박이라는 공식이 성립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임영웅이 출연한 SBS 성광영웅은 첫 방송 시청률이 5.3%를 기록하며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이후 다소 하락하는 듯했지만 다시 4.6%로 상승하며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요즘 예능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1%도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임영웅의 출연은 최소 2%, 많게는 3%까지 시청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엄청난 파워를 가졌습니다. 음악 방송을 넘어선 문화적 아이콘. 임영웅의 영향력은 단순히 시청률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MBC 쇼 음악 중심과 같은 낮은 시청률의 음악 방송에서도 그의 출연은 시청률을 큰 폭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비록 아직 순위에 포함될 만큼 높은 수치는 아니지만 기존의 0.6%대 시청률에서 상당한 상승을 기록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방송사 PD들이 JTBC 뭉쳐야 찬다 시즌 4분에 대해서도 임영웅 효과를 기대하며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이미 뭉쳐야 찬다 녹화를 마쳤고 곧 방송될 예정이어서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출연한다면 그 파급력은 기존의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선 새로운 기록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임영웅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방송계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를 섭외하기 위한 방송가들의 전쟁은 계속될 것이며 그의 다음 행보가 어떤 새로운 기록을 만들어낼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요. 지난주죠. 지난주에 임영웅 특집 임영웅과 친구들 2부 방송의 모습인데 KBS는 임영웅 특집을 함에 따라서 임영웅의 효과를 톡톡히 보지 않았습니까? 말하자면은 임영웅 특집을 함에 따라서 저조했던 불후의 명곡의 시청률을 크게 끌어올렸어요. 그래서 임영웅의 효과를 톡톡히 봤다. 따라서 임영웅을 시청률의 제왕이다, 보증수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요, 이렇습니다. 불후의 명곡이 임영웅 특집 통했다. 시청률이 7%까지 육박했다. 6.8%를 찍지 않았습니까? 1부가 그리고 2부 같은 경우 6.6%를 찍었는데 그래서 이제 많은 방송가 제작진들, PD들이 임영웅 모시기에 이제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거예요. 전쟁을 벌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에 SBS도 대박나고 KBS도 대박나고 JTBC의 뭉쳐야 찬다도 대박이 예고되고 있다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임영웅 때문에 시청률이 이제 이렇게 4.3%였던 것이 이렇게 6.8%, 2.5%포인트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6.6% 이렇게 올랐어요. 그래서 이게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추세에 이렇게 올라갔는지 하는 부분을 어제 방송됐던 임영웅의 특집으로 진행이 됐거든요. 이 시청률 결과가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니까 실제로 임영웅 효과를 KBS가 받는지, 그니까 임영웅이 시청률의 보증수표인지 제왕인지 하는 부분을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물론 뭐 임영웅님에게는 좀 죄송한 일인데 많이 이제 말하자면 임영웅 특집은 시청률이 높고 임영웅의 특집은 시청률이 낮았다면은 뭐 좀 비교를 해서 임영웅님에게는 좀 미안한 일이긴 하지만 하간 어쨌든 간에 궁금했어요.
그런데 여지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임영웅은 시청률의 확실한 보증수표예요. 그래서 보면요. 어제 방송 임영웅의 특집의 시청률이요. 닐슨 코리아에 들어가 보면 여기 보이시죠? 4.8%를 찍었어요. 그러니까 6.8, 6.6% 임영웅 특집에서는 이렇게 보였는데 뚝 떨어진 거예요. 그만큼 임영웅이 출연하면 시청률이 오른 게 확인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요. 물론 임영웅의 특집 같은 경우 평년작을 한 거예요. 4%대를 이렇게 찍어서 그만큼 임영웅은 확실한 시청률의 제왕인 것이 맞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한번 어제 방송의 결과 시청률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어요. 그만큼 임영웅은 임영웅을 모시려고 하는 방송가의 그 전쟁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제 방송에 이제 MBC 쇼 음악 중심에도 임영웅이 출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쇼 음악 중심의 시청률 결과가 이게 너무 낮아서 지금 아직 표현이 안 되고 있는데 전주는 0.6%였는데 아마 이것도 많이 올랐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너무 낮은 시청률이어서 순위에 포함되지 않아서 지금 결과를 말씀을 드릴 수는 없거든요. 여기 보면요. 이게 지금 MBC인데 여기 보면 1위부터 20위까지 표현이 되는데 2.9%까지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확인이 되지는 않긴 해도 어제 아마 MBC 쇼 음악 중심의 시청률도 이거보다는 많이 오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 상태는 역시 임영웅은 시청률과 관련해서는 뭐 보증수표구나 하는 것을 이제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임영웅 특집에서는 많이 올랐는데 그게 또 일시적이었을까 하는 부분 때문에 어제 방송됐던 그러니까 임영웅의 특집을 비교를 해보니까 시청률이 많이 떨어진 걸로 좀 미루어서 불후의 명곡이 임영웅 특집을 함에 따라서 임영웅의 효과를 본 것이다. 역시 임영웅은 시청률의 보증수표다 하는 것이 다시 확인이 돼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하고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대단해요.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방송가에서 자, 볼게요.
이렇게 임영웅 모시기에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거 후끈하다. 떴다 하면 대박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그 지금 PD들이 방송사들이 SBS 성광 영웅 부러워하고 있고 KBS 불후의 명곡 부러워하고 있고 그리고 아직 방송은 되지 않았지만은 JTBC의 뭉쳐야 찬다 시즌4에 대해서도 많은 PD들이 방송사들이 부러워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3개 방송에 이제 2개 방송은 이번 주에 이제 성광 영웅 4부 방송이 이제 끝으로 이제 예능은 끝나는 거고 아마 그 뭉쳐야 찬다가 이제 녹화를 하고 다음 달 17일 그 10월 17일부터 이제 콘서트를 진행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전에 방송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간에 임영웅이 떴다 하면 대박이 나는 거예요. 지금 성광 영웅 같은 경우도 첫 방송이 5.3% 찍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 방송이 4.4로 좀 떨어지긴 했는데 다시 올렸어요. 4.6으로 올리지 않았어요. 대박인 거예요. 보통 보면요, 예능 같은 거 첫 방송이 3% 유지하기도 어려워요. 그런데 임영웅이 나오니까 뭐 5.3%를 찍고 그 이후 방송이 조금 떨어지긴 했어도 다시 올라가고 그러니까 임영웅의 그 방송가의 존재감이라는 게 어마무시해요. 우리가 상상하는 거 그 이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그 방송가들이 임영웅을 이렇게 섭외하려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 상태는 확실하게 임영웅은 시청률의 제왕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불후의 명곡의 시청률 변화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임영웅 특집에서는 시청률 껑충. 통상적으로 임영웅의 시청률 효과가 최저 한 2%, 많게는 3%까지 가능하다. 뭐 이렇게 하면 엄청난 거예요. 어마무시한 거예요. 사실 요즘에요, 예능 프로그램의 시청률 1%도 되지 않아서 나영석 PD도 이런 칭했던 예능을 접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뭐 대한민국 최고의 예능의 대부라고 할 수 있는 나영석의 예능도 0 몇 퍼센트가 돼서 1%가 안 돼서 접는 경우가 많은데 임영웅이 이렇게 출연을 하면은 시청률을 최저 2%에서 뭐 3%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면 어느 PD가 임영웅 모시려고 하지 않겠어요. 대단한 거예요. 지금 여기 2부 방송 같은 경우 이제 보면요, 린이 나오고 뭐 로이킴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임영웅의 방송은 이렇게 임영웅의 특집으로 진행이 되는데 물론요, 임영웅 씨가 탤런트기 때문에 노래를 직접 부른 건 아니고 뭐 이렇게 특집으로 어쨌든 어제 방송이 됐는데 어제 방송의 시청률이 아쉽게 좀 떨어진 거예요. 4.8%를 보여서. 역시 임영웅은 시청률 제왕이다.
임영웅 모셔가면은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어서 좀 죄송하지만 비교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불후의 명곡의 임영웅 특집과 임영웅의 특집으로 봐서 떨어진 걸로 봐서, 그러니까 임영웅 특집을 하니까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진 것을 미루어서 임영웅 모셔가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떴다 하면 대박이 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정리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요? 대단해요. 임영웅 효과, 단순한 시청률 상승을 넘어선 문화 현상. 임영웅 씨의 불후의 명곡 출연이 시청률을 크게 끌어올린 것은 단순한 효과를 넘어선 별표 별표 문화 현상, 별표 별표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4.3%에 머물던 시청률을 6.8%까지 끌어올렸다는 것은 그가 그동안 TV를 멀리했던 시청자들까지 다시 TV 앞으로 불러 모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1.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 파워. 임영웅 씨의 가장 큰 강점은 별표 별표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 별표 별표입니다. 미스터트롯을 통해 그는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지지를 얻었습니다. 이들은 본방사수라는 적극적인 시청 행태를 통해 임영웅 씨가 출연하는 모든 프로그램에 강력한 파워를 보여줍니다. 불후의 명곡 시청률 상승은 바로 이러한 팬덤의 결집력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사례입니다. 이 진정성과 겸손이 만든 팬덤의 충성도. 임영웅 씨의 팬덤인 영웅시대의 강력한 응집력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임영웅 씨가 가진 진정성과 겸손함 때문입니다. 오랜 무명 시절을 거치며 쌓아온 실력과 성공 이후에도 변함없는 진솔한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로 소비하는 것을 넘어 좋은 사람을 응원한다는 자부심을 느낍니다. 이러한 정서적 유대감이 바로 시청률 상승이라는 가시적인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임영웅 영입 전쟁, 방송계의 새로운 희망. 임영웅 씨의 출연이 떴다 하면 대박을 보장하는 상황은 방송계의 치열한 임영웅 영입 전쟁을 불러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명의 스타를 섭외하려는 것을 넘어 시청률 부진에 허덕이는 방송사들의 절박함을 보여줍니다. 1. 나영석 PD의 예능도 포기하는 시대. 그래서 언급된 대로 대한민국 최고의 예능 대부로 불리는 나영석 PD조차 시청률 부진으로 새로운 예능을 포기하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임영웅 씨의 출연이 시청률을 2-3%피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은 방송사 입장에서는 별표 별표 가뭄의 단비 별표 별표와 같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별표 별표 게임 체인저, 별표 별표임을 증명합니다. 2. JTBC 뭉쳐야 찬다의 대박 예감. KBS 불후의 명곡과 SBS 성광 영웅에 이어 JTBC 뭉쳐야 찬다 시즌4까지 임영웅 씨를 섭외하려 한다는 소식은 그의 파급력이 공중파와 케이블을 가리지 않고 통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스포츠 예능이라는 장르에 임영웅 씨의 팬덤 파워가 더해진다면 뭉쳐야 찬다는 시청률뿐만 아니라 화제성 면에서도 엄청난 성공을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 임영웅 효과는 계속될 것이다. 불후의 명곡 이영현 편과의 시청률 비교를 통해 임영웅 씨의 출연이 시청률 상승의 직접적인 원인이었음이 명확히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임영웅 효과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대중적 인지도와 강력한 팬덤이 결합된 강력한 파워임을 증명합니다. 앞으로도 방송계는 임영웅 씨를 섭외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계속할 것입니다. 그가 출연하는 모든 프로그램은 시청률 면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임영웅 씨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방송계의 새로운 희망이자 대중문화의 판도를 바꾸는 별표 별표 문화 아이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지난 글에서 우리는 KBS 불후의 명곡의 시청률 변화를 통해 가수 임영웅이 별표 별표 시청률 보증수표 별표 별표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임영웅 특집이 방영되었을 때 6%대까지 치솟았던 시청률이 다음 주 다른 아티스트의 특집으로 바뀌자 4%대로 뚝 떨어진 것을 비교하며 임영웅의 출연이 시청률에 미치는 막대한 영향력을 구체적인 수치로 증명했죠. 이번에는 이러한 임영웅 효과가 단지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것을 넘어 한국 방송계 전체에 어떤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그리고 그를 향한 방송사들의 뜨거운 러브콜이 단순히 섭외 경쟁을 넘어선 별표 별표 생존 경쟁 별표 별표로 해석되는 이유에 대해 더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1. 방송사의 생존 전략. 임영웅 모시기는 필수다. 최근 몇 년간 TV 시청률은 전반적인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OTT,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유튜브 등 뉴미디어의 확산으로 인해 시청자들이 분산되었기 때문이죠. 이러한 시청률 가뭄 시대의 임영웅은 방송사들에게 별표 별표 마른 땅의 단비, 별표 별표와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최악의 시청률을 구원하는 구원투수, 나영석 PD의 예능조차 1% 미만의 시청률로 종영하는 요즘, 임영웅은 출연만으로도 시청률을 최소 2%에서 많게는 3%까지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시청률을 높이는 것을 넘어 방송사의 광고 수익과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임영웅은 단순한 출연자를 넘어 방송국의 재정적 안정성을 담보하는 별표 별표 핵심 자산 별표 별표이 된 것입니다. 프로그램의 화제성과 명성 제고. 임영웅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시청률뿐만 아니라 화제성 면에서도 압도적인 우위를 차지합니다. 뭉쳐야 찬다, 섬광 영웅 등 그가 출연하거나 출연할 것으로 예상되는 프로그램들은 방송 전부터 이미 폭발적인 관심을 받으며 이는 곧 프로그램의 명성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방송사들은 임영웅을 통해 단순히 시청률을 얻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대박 프로그램 별표 별표이라는 이미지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임영웅을 향한 방송사들의 러브콜은 이제 섭외 경쟁을 넘어선 별표 별표 생존 경쟁 별표 별표로 해석되어야 합니다. 임영웅을 모시지 못하면 프로그램의 경쟁력은 물론 방송사 자체의 미래마저 불투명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